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칠순을 맞이한 어느 어르신의 실제 사연입니다. 그는 평생을 좋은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남과 다투지 않았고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 노력했으며 심지어 자신의 연금까지 털어 아들 내외의 살림에 보태주었습니다. 하지만 노년에 그에게 돌아온 것은 감사가 아니었습니다. 돌아온 것은 차가운 무시와 냉대였고 그는 마치 언제든 부려먹을 수 있는 존재로 취급받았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어르신이 계신가요? 분명 살아계시지만 마치 집안의 잉여 인간 취급을 받고 집안의 어른임에도 불구하고 발언권이 전혀 없는 그런 분 말입니다. 하지만 그는 계속 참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떤 결단을 내렸고 단 한 번의 행동으로 가족 전체의 태도를 180도 바꾸어 놓았습니다. 도대체 그는 어떻게 한 걸까요? 그리고 무엇이 평생 양보만 하던 이 노인을 갑자기 일어서게 만들었을까요? 만약 여러분도 자녀에게 감정을 소모당하고 존엄성을 잃어가고 있다면, 혹은 노년에 무엇에 의지해야 존중받으며 무게감 있게 살 수 있는지 알고 싶다면 이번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제 나이 올해 70, 은퇴한 지 10년이 된 전직 공무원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시골 읍사무소에서 근무하다가 나중에는 시청으로 발령받아 평생을 바쁘게 일했습니다. 매달 나오는 공무원 연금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한화로 약 120만 원 정도라 큰 돈은 아니지만 우리 부부의 입에 풀칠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었지요. 저는 가난한 농촌에서 태어나 고생을 하며 자랐고 아내 역시 시골 출신입니다. 우리 부부는 수십 년간 하루같이 근검절약하며 가정을 꾸렸고 한 푼 두 푼 모아 서울 변두리에 2층짜리 단독주택을 장만했습니다. 원래는 이곳에서 편안하게 노후를 보낼 생각이었는데 나이가 들수록 자식 걱정은 끝이 없더군요. 우리에게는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그 시절 공무원 산하 제한 정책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외동이 되었지요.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제가 젊은 시절 일에만 매달리느라 아이는 거의 아내가 키웠습니다. 명절에나 데리고 나갔을까. 나머지 시간은 접대다, 야근이다 하며 바빴으니 아들에게 아버지로서의 사랑을 많이 주지 못했고 성장 과정에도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문제를 깨달았을 때 녀석은 이미 공부에는 흥미가 없고 성격이 나태한 청소년이 되어 있었습니다. 겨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자기도 뭔가 해보겠다며 큰 소리를 치더군요. 저는 연주를 동원해 공기업 계약직이라도 넣어보려 했지만 녀석은 얼마 다니지도 않고 쥐꼬리만한 월급 받으며 평생 살기 싫다며 뛰쳐나왔습니다. 친구와 동업으로 카센터를 차리겠다고 하더군요. 사업을 하겠다는데 걱정이 앞섰지만 그래도 길을 살려주려고 노후 자금으로 묶어둔 땅을 처분해 3천만 원을 마련해 사업 자금으로 대주었습니다. 그 후 아들은 지금의 며느리를 만났습니다. 미용 관련 일을 프리랜서로 하는 아가씨였죠. 친척들이 소개해준 참한 규수들은 다 마다하고 성격이 직설적이고 화장이 짙으며 옷차림이 화려한 그 아가씨에게 푹 빠져버렸습니다. 우리 부부는 내심 탐탁지 않았고 특히 집사람은 며느리 될 아이와 거의 등지다시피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워낙 강경하게 나오는 바람에 결국 결혼을 허락했지요. 결혼 후 아이들은 당장 집을 살 형편이 안 되니 잠시 들어와 살겠다고 했습니다. 원래는 저축해둔 돈을 좀 보태서 작은 빌라라도 전세로 얻어내 보낼 생각이었는데 아이들이 굳이 들어와 살겠다고 우기니 마음이 약해지더군요. 가족인데 굳이 계산적으로 굴 필요 있나 같이 살자 싶어 허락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긴 고난의 시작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들 내외는 우리 단독주택으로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돈을 좀 모을 때까지만 살겠다고 했죠. 우리 부부도 별 생각 없이 같이 살면 서로 돌봐주고 좋겠거니 했습니다. 그들의 편의를 위해 가장 볕이 잘 들고 통풍이 좋은 2층 전체를 내어주었고 가전제품도 새 것으로 싹 바꿔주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동거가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녀석들은 분가하겠다는 말을 다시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자기들이 내겠다던 수도세, 전기세, 관리비 같은 공과금도 어느새 슬그머니 우리 몫이 되어버렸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며느리는 하던 미용일을 그만두더니 친구와 건강보조식품이랑 마스크팩을 판다고 나섰습니다. 처음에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더니 나중에는 아예 방에 틀어박혀 인터넷 라이브 방송으로 물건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손자가 태어나자 육아는 고스란히 우리 몫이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낮에는 바쁘고 밤에는 자야 한다며 아이 키우는 책임은 늙은 우리에게 다 떠넘겼습니다. 내 핏줄인 손자니 예뻐서 봐준다 쳐도 생활의 중심이 온통 손자에게 묶여버리니 여간 힘든 게 아니었습니다. 매일 밥해 먹이고 등하교시키고 씻기고 숙제 봐주느라 늙은 아내의 무릎은 성할 날이 없었습니다. 밤에 손자가 울면 아내가 일어나 달래야 했고 낮에는 집안일까지 도맡으니 영락없는 무료 입주 도우미 신세였습니다. 아들은 처음에나마 고생하셨어요 라고 말로 때우더니 나중에는 그마저도 안 하더군요. 카센터 장사가 안 된다며 허구한 날 낚시터나 술집을 전전했고 집안일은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했습니다. 생활비를 보태기는커녕 우리 부부의 연금을 합쳐 매달 200만 원 남짓 되는 돈은 몽땅 식구들 먹여 살리는데 들어갔습니다. 손자 학원비며 용돈까지 우리가 거의 다 댔지요. 며느리와 아들이 가끔 아이에게 용돈이랍시고 쥐어주긴 했지만 1년에 몇 번 되지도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집에 있을 때면 반찬이 짜네 싱겁네 타박하거나 시어머니가 빨래를 깨끗이 안 했다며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한 번은 운동화가 덜 말랐다고 손자가 보는 앞에서 제 아내에게 소리를 지르더군요. 어머님은 일을 왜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하세요? 아내의 얼굴이 흑빛이 되었고 그날 아내는 방에서 혼자 훌쩍였습니다. 제가 아들을 붙잡고 내 첫 태도가 너무 심하지 않냐고 따져봤지만 아들은 건성으로 대답하거나 장사하느라 스트레스 받아. 그러니 아버지가 좀 이해하세요 라며 넘길 뿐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속으로 삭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서글픈 건 손자의 태도였습니다. 어릴 때는 할머니 품에 파고들며 재롱을 부리더니 머리가 좀 굵어지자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말 걸어도 대답은 건성입니다. 물론 사춘기라 그렇겠지만 피를 나눈 가족 간의 정이 이렇게 메말라가는 걸 지켜보는 건 고통이었습니다. 저는 스스로 위로했습니다. 가족이니까, 핏줄이니까 참고 살자. 집안 시끄러워지는 것보다 내가 참는 게 낫지. 하지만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너무 오래 참으면 상대방은 그 호의를 권리인 줄 안다는 것을요. 어떤 관계는 가까울수록 더 예의를 지켜야 하는데 같이 산다는 이유로 오히려 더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사건이 터진 건 어느 일요일 오후였습니다. 기숙형 고등학교에 다니는 손자가 집에 오는 날이었습니다. 녀석은 매주 일요일 저녁에 집에 들러 밥을 먹고 용돈과 빨랫감을 챙겨 다시 학교로 돌아가 자습을 합니다. 우리 부부는 일주일 내내 그날만 기다립니다. 특히 아내는 월요일부터 이번 주에 우리 강아지 오면 뭐 해 먹이지 하며 메뉴를 고민합니다. 그날도 아내는 아침 일찍 시장에 가서 손자가 좋아하는 재료를 잔뜩 사왔습니다. 굽은 허리로 주방에서 종일 종종거리는 모습이 안쓰러워 제가 좀 쉬라고 해도 아내는 손자 입에 들어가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며 웃었습니다. 오후 4시쯤 손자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소파에 축 늘어지더군요. 인사할 기운도 없어 보였습니다. 아내가 힘드냐고 물으니 배고파요 한마디만 툭 던졌습니다. 저녁 시간이 다 되었으니 조금만 기다리라고 하려 했는데 녀석은 부엌을 뒤져 아내가 사다 놓은 과자 꾸러미를 들고 나와 TV를 보며 먹기 시작했습니다. 저녁 맛없어지니까 너무 많이 먹지 마라 고 타일렀지만 녀석은 너무 배고파서 그래요 라며 허겁지겁 봉지를 뜯었습니다. 며칠 굶은 애처럼 먹어대니 짠해서 더 말리지도 못했습니다. 과자를 다 먹은 손자는 피곤하다며 2층에 올라가 잠시 눈을 붙였습니다. 저녁 6시 반, 아내가 정성껏 차린 밥상이 완성되었습니다. 닭볶음탕, 양배추 볶음, 미역갈비탕, 그리고 녀석이 제일 좋아하는 단팥죽까지. 제가 올라가 손자를 깨웠지만 녀석은 눈을 비비며 내려와서는 입맛이 없다며 밥을 깨작거렸습니다. 머리가 좀 어지럽다고 하더군요. 그러더니 아내가 챙겨준 간식 가방과 우유 한 박스를 들고 서둘러 학교로 돌아갔습니다. 밤 9시가 다 되어갈 무렵 저와 아내는 막 저녁을 치우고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도어락 열리는 소리가 나더니 며느리가 현관문을 쾅 걷어차고 들어왔습니다. 뒤이어 창백한 얼굴의 손자가 따라 들어왔고요. 아버님, 어머님, 도대체 애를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 며느리의 날카로운 고함이 거실을 찢어놓을 듯 울렸습니다. 며느리는 들고 있던 핸드백을 거실 탁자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해서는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너무 놀라 얼어붙었습니다. 며느리는 손자를 우리 앞으로 챙 떠밀며 소리쳤습니다. 얘 학교 가자마자 선생님한테 연락 왔어요. 애가 얼굴이 빨개서 식은땀 흘리길래 열 재봤더니 38.5도래요. 애가 아픈지 어떤지 신경도 안 쓰세요. 게다가 열 있는 애한테 쓰레기 같은 과자 부스러기를 먹여요? 작정하고 애 망치려고 그러세요? 우리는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아까 들어올 때 축 늘어져 있던 게 단순히 피곤해서가 아니라 아파서였던 모양입니다. 아내의 눈시울이 순식간에 붉어졌습니다. 나는 몰랐다. 애가 배고프다길래 뭐 좀 먹인다는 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손자 녀석도 고개를 숙인 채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내가 먹고 싶어서 먹은 거야. 할머니 잘못 없어. 하지만 며느리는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노인네들이 늙어서 분별력이 없으면 책임을 지지 말든가. 사람 잡을 일 있어요?
뻔뻔하게 어디서 변명을 해요. 그 독설에 결국 아내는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벽을 짚고 서서 하염없이 울고 있는 아내의 굽은 등을 보는 순간 제 가슴 속에서 시뻘건 불덩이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지난 십수년간 우리는 무엇을 위해 참았습니까? 밥도 며느리 눈치 보며 먹고 잠도 편히 못 자고 그들의 아이를 내 자식보다 더 애지중지 키웠습니다. 생활비며 집이며 다 우리 돈을 썼습니다. 감사의 말 한마디 바란 적 없지만 이제는 죄인 취급까지 받아야 합니까? 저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소파 옆에 있던 안마용 나무망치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러고는 며느리가 가방을 던졌던 그 유리 탁자의 다리를 향해 온 힘을 다해 내리쳤습니다. 과장창 두꺼운 유리판에 금이 가며 쩍 갈라지는 소리가 집안을 뒤흔들었습니다. 며느리의 입이 떡 벌어졌고 울던 아내도 고개 숙인 손자도 얼어붙었습니다. 깨진 탁자를 멍하니 바라보던 며느리는 그제야 사태 파악이 되는 듯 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나무망치를 쥔 채 며느리를 가리켰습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단호했습니다. 네가 이 집구석에 들어온 이후로 내가 단 한 번도 너에게 큰 소리 친 적 없다. 하지만 오늘 똑똑히 들어라. 다시 한번 내 아내에게 소리 지르거나 함부로 대하면 당장 내 남편 데리고 이 집에서 나가라. 이 집 명의는 내 것이다. 나가고 안 나가고는 내가 결정한다. 며느리가 뭔가 대꾸하려 했지만 제 서슬퍼런 눈빛에 기가 눌려 입을 다물었습니다. 수십 년간 얌전하던 시아버지가 처음으로 폭발한 모습을 본 것입니다. 저는 바로 전화기를 들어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내 처가 지금 선을 넘었다. 당장 집으로 튀어와라. 안 오면 다시는 내 얼굴 볼 생각 마라. 20분 후 아들이 헐레벌떡 들어왔습니다. 박살난 탁자와 사색이 된 아내, 울고 있는 어머니를 번갈아 보더군요. 우리는 아들이 묻기도 전에 안방에서 낡은 가계부를 꺼내왔습니다. 그리고 첫 장을 펼쳐 낭독하기 시작했습니다. 너 카센터 차릴 때 대준 돈 3천만 원. 결혼하고 5년 동안 생활비로 보태준 돈 5천만 원. 내 아들 학원비, 과외비, 교복값, 심지어 너희 방 에어컨 교체 비용까지. 내 처가 라이브 방송한다고 설치한 기가, 인터넷 요금도 내가 냈다.
지난 10년간 너희가 우리 등골 빼먹은 돈이 얼추 계산해도 1억 5천만 원은 된다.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아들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녀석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너희는 우리를 부모가 아니라 걸어 다니는 현금인출기, 공짜 파출부로 알았겠지. 그런데도 애가 좀 아프다고 우리를 죄인 취급해. 너희한테 양심이라는 게 있긴 하냐? 아들은 입을 벙긋거렸지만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저는 마지막 채기를 박았습니다. 계속 이 집에 붙어 살고 싶으면 명심해라. 이 집은 내가 피땀 흘려 지킨 내 집이다. 너희가 함부로 짓밟을 곳이 아니야. 아내는 옆에서 제 손을 꼭 잡고 울고 있었지만 저는 느꼈습니다. 아내의 손에서 긴장이 풀리고 있다는 것을요. 그날 밤 저는 비로소 가장으로서의 권위를 되찾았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며느리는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라는 말을 하기 시작했고 식사가 끝나면 설거지를 돕습니다. 아들도 밖으로만 나돌던 버릇을 고치고 일찍 들어와 아들 숙제를 봐주기도 합니다. 물론 그들이 갑자기 개과천선해서 효자가 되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저 영감탱이가 진짜로 쫓아낼까봐 무서워서 그러는 거겠지요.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한, 경제권과 집이라는 힘이 있는 한, 그들은 우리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원한 건 그들의 진심 어린 효도가 아닙니다. 그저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존중, 그거 하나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베란다에서 차를 마시며 지난밤을 곱씹어 보았습니다. 저는 평생 좋은 게 좋은 거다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어젯밤 깨달았습니다. 물러선다고 해서 존중받는 게 아닙니다. 가끔은 사자의 이빨을 보여줘야 상대가 나를 먹잇감으로 보지 않는 법입니다. 아침 식사 후 저는 일부러 통장과 부동산 문서를 식탁 위에 꺼내 놓았습니다. 아내가 놀라서 쳐다보더군요. 여보, 뭐 하려고요? 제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냥 당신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우리 늙었지만 아직 갈 곳 없는 신세 아니라고. 우리 통장에는 아직 현금으로 6천만 원 정도가 남아있고 제 연금 150만 원에 아내 앞으로 나오는 국민연금까지 합치면 월 200만 원은 좋게 됩니다. 떵떵거리고 살 순 없어도 둘이서 살기엔 충분합니다. 저는 아내에게 종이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나가서 작은 아파트를 월세로 얻었을 때의 예상 비용을 적은 표였습니다. 월세 내고 공과금 내고도 문화센터 다니고 가끔 외식할 돈은 충분했습니다. 당신 나보고 노망났다고 할지 모르지만 이건 시위가 아니야. 우리가 언제든 떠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아내는 피식 웃었지만 그 표정은 한결 편안해 보였습니다. 맞습니다. 자식들에게 보여줘야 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기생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우리에게 기생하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날 저녁 아들이 퇴근하자마자 저는 노후 자립 계획서를 아들 앞에 던졌습니다. 너희 걱정 마라. 우리 부부 앞가림은 우리가 한다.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늙었다고 자식한테 매달려야 하는 법 없다. 정 안 되면 실버타운을 가든 요양병원을 가든 내 돈으로 갈 테니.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버지, 왜 그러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저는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죄책감 가지라고 하는 소리 아니다. 부모는 너희의 부속품이 아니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내가 살아있고 내 발로 걸어 다닐 때 잘해라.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아내도 거들었습니다. 우리가 못 참아서가 아니라 투명 인간 취급받기 싫어서 그러는 거야. 집안의 공기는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며느리는 퇴근길에 아내가 좋아하는 떡이나 과일을 사오고 밥 먹을 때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시어머니 말동무가 되어줍니다. 손자도 학교 다녀오면 깍듯이 인사하고 학교생활 이야기를 조잘거립니다. 이 모든 게 잃을까봐 두려워서 나오는 행동인 걸 압니다. 인간의 본성이 원래 그렇습니다. 있을 때 잘하는 게 아니라 없어질 것 같아야 귀한 줄 압니다. 우리가 무시당했던 건 우리가 절대 떠나지 않을 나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무도 뿌리 뽑아 옮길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이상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법이지요. 며칠 후 저는 아내를 데리고 구청 문화센터에 등록했습니다. 저는 서예반에, 아내는 댄스 스포츠반에 들어갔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우리는 더 이상 부엌과 TV 앞에 갇혀있지 않고 밖으로 나갑니다. 옛 직장 동료들을 만나 바둑도 두고 당구도 칩니다. 사별하고 혼자 사는 친구 영수 녀석에게 제 무용담을 들려줬더니 제 어깨를 치며 웃더군요. 야, 김형, 성질 좀 늦게 부리긴 했지만 그래도 화병 나기 전에 질러서 다행이다. 저도 껄껄 웃었습니다. 맞습니다. 인생은 남 눈치 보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내도 많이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며느리 심기 건드릴까봐 전전긍긍하더니 이제는 할 말 다 하고 거절도 합니다. 며칠 전 며느리가 학부모 총회에 대신 가달라고 부탁하자 아내가 딱 잘라 말하더군요. 나 그날 댄스 교실 가는 날이야. 내 아들 일이니 내가 알아서 조절해서 다녀와라. 옆에서 듣던 저는 속으로 박수를 쳤습니다. 우리는 이제 내, 내만 하는 노인이 아닙니다. 주변 친구들도 제 이야기를 듣고 부러워합니다. 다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며 참고 사는데 어떻게 그런 용기를 냈냐고 묻습니다. 저는 딱 한마디만 해줍니다. 존엄한 노년은 자식이 효자라서 주어지는 게 아니다. 내가 내 선을 긋고 내 몫을 챙길 때 비로소 지켜지는 거다. 비법이랄 것도 없습니다. 그저 나 스스로 사는 겁니다. 내 돈 내가 쥐고 내 몸 내가 챙기고 할 말은 하고 선은 명확히 긋는 것. 내가 떠날 준비가 되어 있으면 누구도 나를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내가 기댈 곳이 나 자신뿐이라는 걸 인정하면 역설적으로 가장 강력한 힘이 생깁니다. 이 나이에 핏줄이니 정이니 하는 말은 너무 무겁고 법이니 권리니 하는 말은 너무 차갑지요. 우리가 지켜야 할 건 인간으로서의 체면과 품위입니다. 자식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랑할수록 거리를 둬야 서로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전 제가 베란다에서 난초를 손질하고 있는데 손자가 학원 가다 말고 쓱 다가오더군요. 할아버지, 나중에 더 늙으시면 우리 집에서 계속 사실 거예요? 아니면 딴 데 가실 거예요? 당돌한 질문에 잠시 멍했지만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할아버지가 편한 곳으로 가야지. 어디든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녀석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학원으로 갔습니다. 아마 아들 내외가 하는 이야기를 엿들었거나 학교에서 고령화 사회 수업이라도 들었겠지요. 하지만 그 질문 속에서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녀석도 이제 할아버지가 당연히 여기 있는 가구 같은 존재가 아니란 걸 알게 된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존엄하게 늙는다는 건 자손이 효자여서가 아니라 내가 선택권을 쥐고 있을 때 가능하다. 젊을 때는 누구나 자립을 꿈꾸지만 늙으면 외로움과 두려움 때문에 다시 자식에게 의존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의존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약자가 됩니다. 자식에게 모든 노후를 걸었다가 자식이 등을 돌리면 그때는 정말 낭떠러지입니다. 저는 아내와 세 가지 노후 옵션을 정했습니다.
첫째, 자식들이 진심으로 우리를 존중하고 모신다면 같이 산다. 단, 존중이 전제되어야 한다. 둘째, 우리끼리 나가서 작은 전셋집을 얻고 연금으로 생활한다. 필요하면 요양보호사를 부르면 된다. 셋째, 마음 맞는 친구들과 노인 공동체 주택 실버 코하우징을 꾸리거나 실버타운에 입주한다. 이건 막연한 계획이 아닙니다. 실제로 팸플릿을 모으고 있고 친구 몇 놈과는 나중에 다들 혼자 되면 같이 살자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약속도 했습니다. 이건 처량한 게 아닙니다. 아주 주체적인 겁니다. 부동산 물려주는 게 자식 사랑인 줄 알았던 예전과 달리 이제는 나의 행복과 나의 선택이 최고의 유산임을 깨닫습니다. 은퇴한 교장 선생님인 친구가 그러더군요. 노인은 죽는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쓸모 없어지는 게 무서운 거야. 제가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쓸모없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지 않아서 그런 거야. 제 이야기를 듣고 집으로 돌아가 통장 관리를 다시 시작한 친구도 있고 아들에게 생활비 분담을 요구한 친구도 있습니다. 심지어 단기 요양 체험을 하러 떠난 친구도 있고요. 다들 표정이 살아났습니다. 우리는 자식의 감사를 구걸하는 게 아닙니다. 자식이 효도를 하든 불효를 하든 상관없이 우리 스스로 당당하게 살기를 원할 뿐입니다. 누군가는 너무 계산적인 거 아니냐, 가족끼리 차갑다라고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웃으며 말합니다. 이건 차가운 게 아니라 나 자신에게 예의를 지키는 거야. 내가 물러설 곳을 남겨두지 않으면 결국 서운함만 남고 가족은 원수가 된다. 지금 저와 아내는 일주일에 이틀은 장을 보지 않고 집안일도 안 합니다. 손자가 가끔 할아버지 할머니 요즘 되게 힙힙하게 입으시네요 라고 농담을 던집니다. 기분 좋습니다. 녀석의 눈에도 우리가 부엌 귀신이 아니라 인생을 즐기는 멋진 어른으로 보이기 시작한 거니까요. 언젠가 제가 정말로 혼자 거동하기 힘들어진다면 저는 깨끗하게 제 거처를 정해 떠날 겁니다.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고 스스로에게도 부끄럽지 않게 말이죠. 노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몸이 아픈 것, 돈이 없는 것 아닙니다. 바로 무시당하는 것, 그리고 짐짝 취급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선라인이 있고 선택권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다면 80세든 90세든 존엄하게 살 수 있습니다. 체면은 남이 세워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얼굴에 먹칠하지 않을 때 서는 법이니까요. 나이가 들수록 뼈저리게 느낍니다. 참는 자에게 복이 온다는 말 다 옛말입니다.
참으면 호구 잡힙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어르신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그는 자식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늙어서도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칼을 빼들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같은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끝까지 희생하고 참아야 할까요? 아니면 이분처럼 명확한 경계선을 긋고 자신의 존엄을 지켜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지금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시거나 주변에 이런 일로 고민하는 분이 있다면 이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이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 공유 한 번이 우리의 노년을 더 품위 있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